고대 백제인 약 칠백여 년의 시공을 초월하여 명나라 건국 초기 중원의 진정한 악을 물리치고 영웅으로 다시 태어나는 대서사시 영웅불사, 공전좌루, 경천동지, 영웅불사지체는 이제 시작합니다.
제십사 장 요혼성 이십칠 화. 이건의 몸은 시시각각 형형색색으로 변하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건 안에 잠들고 있는 모든 폭광성의 정규들이 모두 힘을 내어 이건의 몸을 치유하는 것에 같이 하는 듯하였고 아무튼 이건은 평소보다 빠른 치유의 역사를 경험하고 있었다. 한동안 이러한 모습으로 시간이 흐르고 그는 갑자기 두 눈을 번쩍 뜨게 되었는데 그의 몸에서 강한 경력이 일어나서 그의 몸 주위의 공기들은 심하게 요동하였다. 새벽 미명으로 바람은 동에서 서로 불러온다. 그 바람은 조금 추운 감이 있는 바람이었다. 이러한 바람은 이건이 있는 곳까지 불어왔고 그가 일으키는 경력과 한데 어우러져 회오리 바람이 되었는데 이건은 이 회오리의 중심에서 또 다른 각성을 하고 있었으니 요혼성의 격변은 이렇게 마무리되었다. 하지만 과연 요혼성에게 굴복당한 사람들은 모두 해방이 되었을까? 과연 이곳 산서성 좌운현은 요혼성의 마수에 온전한 자유를 얻게 되었을까? 그리고 이건을 사모하는 또 다른 여인 조하려는 어떻게 되었을지. 이건은 중원의 호남과 호북의 경계인 장강에서 배를 타고 여행하고 있었다. 비록 배는 큰 규모의 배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기백이 탑승할 수 있는 배였고 그는 갑판에 나와 선상에서 바람을 맞으며 장강의 거센 물결과 맑은 하늘을 보고 있었다. 그는 역시 얼굴에 면서를 하였고 그의 검은색 경장에 머리에는 대나무 삿갓을 쓰고 있어서 그가 어떤 인물인지 얼굴을 알아볼 도리가 없었다. 배 위로 불어오는 바람으로 인하여 그의 옷은 심하게 펄럭였고 이는 상당히 신비한 자태를 드러내고 있었고 하늘에서 부서져 내려오는 햇살은 그림에나 나오는 인물처럼 보였으니 큰일이구나. 왜 도대체 누가 내 초상화를 내걸고 혈마의 제자라고 현상금을 걸고 나를 잡으려 한단 말인가? 혹시 이 미친 전귀 하우진노가 이런 일을 벌였나? 이상하다. 그 녀석은 나에게 이래전에 응왕을 보내와 이번에 호남 장사에서 혈사가 벌어졌다고 나를 호남 장사로 보냈는데 전귀가 그럴 리가 없는데 만약에 전귀 네 놈이 나를 귀찮게 하는 일이라면 장사의 일을 마무리하고 바로 중원총국으로 가서 너를 결단내리라. 후후후, 자랭이가 중원전장 운남지부에서 중원총국의 내사당 당주로 왔다고 하는데 어서 돌아가서 자랭이와 놀아야겠다. 그런데 뭔 놈의 바람이 이렇게 심하게 불어오는 거야. 휘잉, 휘잉. 이크, 바람에 면사가 날아가겠네. 끈으로 고정해야겠구나. 한동안 장강의 소변은 매우 급하고 강한 바람이 불어왔다. 이건의 경장은 비록 이건에게 헐렁한 옷이 아닌지라 날리는 일은 없었지만 그의 몸에 바짝 당겨주어 이건의 균형 잡힌 몸이 드러났고 다른 사람이 보아도 이건의 몸은 매우 잘 발달된 신체였다. 그리고 그의 면사와 대나무 삿갓은 그를 더욱더 신비한 모습으로 만들어주었다. 이러한 모습을 보고 이건에게 다가오는 두 사람이 있었으니 이보시오, 소형제. 바람이 심한데 그대는 바람을 즐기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건은 자신에게 말을 걸어오는 자를 보았다. 소림이나 아미파의 사람인 듯 두 명은 모두 머리를 밀고 개인을 하였고 그들은 무승인지 매우 진한 황색 옷을 입었는데 보통의 승복은 아니었다. 팔과 다리는 옷을 바짝 당겨서 줄로 동여매 있었는데 이들은 매우 지고한 외공으로 몸을 단련하였는지 단단해 보였을 뿐 아니라 그들의 머리는 장강에 쏟아져 내리는 햇빛으로 그 빛을 발하고 있었다. 어찌 스님들이 나를 두고 소형제라 말씀하시오. 나는 부처를 모시는 이들과 친하게 지내지 않는데 말이오. 하하하. 사해가 동포인데 소형제라는 말이 듣기 불편하신가? 뭐 불편한 것은 없소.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는 부처를 모시는 이들과 사귐을 갖기가 조금 그렇소. 나는 고기와 술을 좀 즐기는 편이라. 허허, 우리는 고기와 술을 즐기지는 않지만 술과 고기 때문에 형제 사귐에 있어서 꺼림이 없는데. 이건은 두 승려를 보고 조금 의아하게 여겼다. 이건이 고갯짓하는 모습을 보고 다른 승려가 말한다. 우리는 소림사의 이십일 대 제자 해광과 해명이라고 하오. 우리는 소림방장 스님의 명령으로 장사 백리가의 사절로 방문하는 길에 하도 소협이 모습에서 신비한 매력이 있기에 관심 두고 사귀고자 하오. 이건은 다소 어리둥절한 얼굴을 하였고 두 승려는 이건을 향해 짙은 미소를 지으며 접근하고 있었으니